야, 너네.
하나하나 잘라버릴까 보다.
우리 따라하는 거야?
인정. 야, 너네 4명 있다가 나만 국밥에 넣어버리게.
<laughs>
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 신축년 맞이 소 컨셉 길드전입니다. 자, 근데 <laughs> 소를 구하다 보니까 <laughs> 너무 감당 안 되는 소들이 많아가지고, 자, 그러면 오늘 컨셉을 발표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오늘 제 컨셉은 소고기가 먹고 싶은 젖소 컨셉?
아, 뒤에 도축을 하겠다는 거예요?
아, 소리예요.
정말 무섭네.
자, 다음 컨셉 걸럭지씨 발표하세요.
지금 나 때문에. 저는 네 가지 젖이 달린 젖소예요. 저 옷에 지금 패션을 보세요. 하나는 바나나 맛, 하나는 초코 맛, 하나는 신발에 딸기 맛이 있어요. 그리고 흰 젖까지 달린 젖이 네 개 달린 젖소예요. 먹고 싶을 때 하나하나씩 골라서 짜 드시면 돼요.
<laughs> 미친놈. 소박자씨
<laughs> 아, 너무.
딱 봐도 광우병이네요.
저는
저는 그냥 제일 여기서 정상인 소예요.
정말 오진다.
미지간이 웃었다 진짜. 연패를 많이 하시면 바로 알죠. 바로 옆에 낫이 들어갈 거예요. 지금 보이시죠?
<laughs>
자리 보이시죠 지금? 쓱.
옆구리로?
달리다가 대시 없잖아요? 그럼 스토커를 부르세요.
네.
그럼 스토커가 우유를 짜줄 거예요.
<laughs>
그리고 계속 1등하면 특별히 상으로 너의 젖도 딸기 맛으로 바꿔줄게.
<laughs>
어, 어,
맞춰놨어요?
한 바퀴 오면 말았어요. 저 빨고 들고 있어요.
네. 안 줘도 될 것 같은데요? 그냥 버리세요. 쓸모 없어요.
그럼 템을 뽑으세요. 아 씨발 문어.
뭐 날라가는데? 였다.
제가 팅모됐어요.
야, 나 주문, 나 주문, 나 주문, 나 주문.
제가 팅모됐어요.
멀쩡하지. 스프링 까냐는 도대체 누구야?
아, 너무 멋져요.
야, 오늘 간 족겨가지고 스프링이 아주.
어머!
아, 폭 맞았어요.
문어
너 저 사람도 맞았다.
어, 내가 맞췄는데 폭? 나도 폭 맞췄어.
먹을래.
2등 폭 맞췄어, 내가.
잘했어, 잘했어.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,
어머,
나이스, 나이스.
끝났다. 나이스.
어머.
오, 이거 걸럭지.
나이.
당연하지.
나이스.
걸럭지님, 뭐, 젖 하나 살려드릴게요.
당연하지. 특별히 너도 딸기 맛으로 달아줄게.
실수하실 때마다 젖 한 개 자를 거예요.
야, 남은 게 네 가지 젖밖에 없는데 하나씩 자르면 난 도대체 뭘 먹고 살라는 거야?
<laughs>
나 문어 들고 있잖아.
빨구네?
쉴드네?
어, 뭐야? 나 왜 치여? 아, 빨고 쓰면 원래 그거 되나?
변신폭탄.
문어가, 문어가.
내 문어야.
변신폭탄.
나 변폭이니까 앞에 녹일게.
막아놨어요. 침실 있는 사람 없죠?
내가, 친구 있는데
야, 나 주황 문어 날렸어. 문어 간다.
내가 제 직일에서 대기 타고 있는데 팀 돼가지고 떨어뜨렸어.
오케이. 피해, 네.
아니야, 근데 지금 그 사람이 2등이 아니야. 지금 올라가는 사람이 2등이야.
나이스, 나이스,
야, 나 주문 또 날렸어.
이겼어요, 이겼어.
나이스. 아주 완벽하구만. 나이스 표시시켰어. 나이스,
누가 보면
나이.
지가
<laughs>
나이스.
다 한 줄.
야, 우리 근데 개 잘하는데?
당연하지.
우리가 정상일 땐 못하고 병드니까 잘하네.
변폭 조심.
살았다.
닭 조심.
어, 얘 적당히 맞고 지랄이야!
아, 진짜.
아!
엄마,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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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
아! 나이스. <laughs>
네.
어!
아, 팅모 진짜 아까부터 씨발. 자꾸 팅모를 대는 거야. 아니 뭔데 벌써 분노가 다 탄.
달려요, 달려요. 리스폰 타요, 리스폰.
벌
가봐, 앞으로 가, 앞으로 가봐요. 앞으로 가봐. 한 명 앞으로 가봐요.
템을 먹어야 되는데.
아니 뭐야?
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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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
아니 뭐야? 얘! 이 씨발 호랑이 개새끼야! 고기 맛없어! 이씨 그만 잡아 처먹어.
분노 있어요?
어머, 나 문어야.
야 빨리 조져 그러면.
싸요, 싸요, 싸요.
나 변폭 날릴게.
맛있지.
아, 정문어도 날라가.
야 맞췄어. 야 변폭 맞췄어. 끝났어.
문어 둘 다 맞았어!
하나 더 가!
아니 여기다가 스프링 깐냐는 뭐야?
문어 존나 많이 가! 문어 또 가!
아니 스프링을 저따 깐냐는 뭐냐 그거.
아!
무슨 스프링을 족같게 까는 거야.
비켜.
아니 난 왜 병폭? 나왔다 병폭.
팀실.
나이스.
아니.
대기해야지.
아니, 뭐야, 이거 왜 떨어져?
뭐하냐, 나. 나 뭐해? <laughs> 나 떨어졌는데?
아니, 씨발, 나 뭐해?
아니, 잠깐만.
야 문어 날렸어.
이거 아니,
중앙문어 날렸어. 중앙문어 날렸어.
얘 병폭대기야.
아 씨발 똥.
얘네 병폭대기야.
어, 쟤네 분노인가 봐!
분노라고?
어, 안 돼!
아니, 나 분노 모였는데? 이거 이길 수 있나?
아.
아, 내가 실수했어.
Oh my god.
뭐하는 거야! 이 광우병년들아!
아니. <laughs> 미네랄이랑 둘 다 떨어졌네.
아
분노 좀 많이 뽑지.
뭐야 갑자기 우리 탓을 하는 거야?
<laughs>
뭐야 너?
아, 아까 문어가 있었으면 이겼을 텐데.
인정.
야,
야 인정. 갑자기 우리 탓한다고? 야 개어이없다.
너 다, 야, 너 저 잘리기 전에 너 곱창 만드는 수가 있어. 소곱창? 장기를 빼버리는 수가 있어. 알지? 우리 아까 여기서 졌던 거.
아우 정말.
아, 쳤다, 쳤다.
나 변폭 대기하고 있어.
나 문어 날렸다.
아니,
분노를 쓰고 대기해야겠다.
나도 문어 맞았는데?
얘네 언제 오는 거야?
지금
아니, 아, 너. 죄송합니다.
문어 날렸는데.
블럭해.
문어 또 날렸는데.
블럭해.
왜 변폭 안 맞는 거야?
아니, 쟤네 머리 쓰네. 분노에 안 치려고 슈를 쓰네.
야,
하나하나
뭐야, 쟤네
너네.
잘라버릴까 보다.
우리 따라하는 거야?
인정. 야, 너네 4명 있다가 나만 국밥에 넣어버리게.
<laughs>
한우국밥 맛있겠다. <laughs>
토종이야, 토종.
너무 웃겨. 이거나 먹어라.
아, 씨발!
네. 뭐야? 왜 리스폰 안 타죠?
어, 거북이 됐잖아!
광우병.
분막하잖아, 얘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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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.
수법이 뭐하냐고.
왜? 뭐 하는데, 쟤네가?
아니. 입으로 미친 척하고 하자, 이제.
그래.
갑자기?
그래.
<clears throat> 무, 무, 무,
주문 날렸다.
날릴게. 문어 날렸어.
이거 저딱이다.
저 뭐야?
문어 날렸어.
멀스, 멀스.
이거 저딱이다.
조용히 하라 해. 쳤다.
저딱이라고 했잖아.
아, 못 쳤다. 이거 어떻게 이겨.
진짜 정정당당해야지. 저기 뚫잖아 자꾸.
머리 대었다고. 아! 아, 진짜 미친 척하고 하니까 지잖아.
그러니까.
오.
지가 하자 그래놓고 이제 와서 우리 탓이야 또 씨발.
그니까.
아니, 괜찮다. 1등 어차피 못한다.
괜찮아. 쟤네 리스폰 다 못한다.
지금 타도 상관없어. 걸어갈까? 어머, 슛, 어떻게, 도화가들, 일로와. 어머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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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?
쟤네 다 달리네.
바이.
아, 무섭다.
내 문어.
<laughs> 아니.
어머! 문어 먹어 얘들아. 어머,
중앙문어? 아, 저기가 맞았다. 내가 2등?
오케이.
비켜 요하나.
오른쪽 길 깜상, 오른쪽 길 깜상. 오른쪽 길 깜상.
좋아 좋아.
오호호호.
잘한다.
그니까.
정말 인성 오진다 역시.
<laughs>
진짜.
역시 애들이 요즘에 젊은 애들이 요즘 무서워 아주. 날로 갈수록 인성이 더 뛰어나지기 시작했어. 병신. 지가 족보 못하는 거.
<laughs> 주요한 씨발. 주요한 말하는 거 봐. 병신. 지가. <laughs>
우리 7연승만 하자.
아니지. 끝날 때까지 해야지.
뭐야?
별풍 누가 쐈니?
인정.
미쳐.
아, 뭐야, 이거 티모 왜 당해?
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.
아이, 어이없네, 티모.
저 달려.
어라?
잘 할게요. 화이팅. 녹아가지고. 상대 가요. 슬슬 기다려.
난 방해당, 난 밟았어.
응.
상대 슛 쐈다.
쟤네이 지나갔는데?
응.
슛 풀었는데.
아, 진짜.
처음에 폭 하나로 게임이 끝나는 미친 게임.
마무리하자. 졌으니까. 자, 여러분 오늘 미친 소 길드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신 분들 팬가입 좀 부탁드려요. 아프리카로 오셔서 공짜거든요. <laughs> 그럼 저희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유바.